안녕하십니까. 세상의 모든 핫한 정보를 전달해드리는 나태주가 간다의 나태주입니다. 여러분, 최근 국제사회에서요, 저탄소 녹색 성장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2050년까지 우리나라에서도 탄소 중립을 하겠다는 선언을 했다는데요. 잠시 설명드리자면요, 탄소 중립이란 개인, 회사 또는 단체가요, 이산화탄소를 포함한 온실가스를 배출한 만큼 흡수를 하는 대책을 세워 실질적으로 배출량을 여러분 0으로 만든다는 개념으로 흔히 탄소 제로라고 많이 표현한다고 합니다. 왜 탄소 중립을 실천해야 할까요? 그것은 바로 기후 변화 문제가 점점 심각해지면서 요즘 같은 폭염, 한파, 그리고 산불, 가뭄 등등 이상기후와 재해가 연이어 발생하고 있다는데요. 자, 그래서 나태주가 간다가 준비했습니다. 우리 생활에서 탄소 중립을 실천하면서 우리의 건강도 지키고 가치 있는 소비까지 할 수 있는 아주 특별한 방법, 저탄소 한우에 대한 모든 정보를 여러분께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가시죠. 안녕하십니까. 혹시 그 저탄소 한우의 정보에 대해서 알려고 하는데 이 학교의 이학교 교수님 맞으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전 이학교 교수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이야, 드디어 만났습니다. 제가 사실 저탄소 사과는 들어봤어도요, 저탄소 한우는 처음 들어보는데 저탄소 한우가 뭡니까?
네. 모든 생물이나 물건을 만들 때 온실가스 CO2가 나오게 돼 있죠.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런데 그 나오게 되는 과정에서 전 세계 그 평균 배출량의 약 65% 정도를 감축할 수 있게 하는 사육 시스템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한우 고기를 우리는 저탄소 한우라고 합니다.
네. 네. 그러면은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일반 농장에서 이 발생하는 탄소 배출량이 보통 어느 정도 되나요?
네네. 전 세계에서 한 해 동안에 배출되는 온실가스가 한 500억 톤이라고 하거든요.
500억 톤이요?
근데 그 500억 톤 중에 16%가 되는 부분이 축산 분야에서 발생된다고 해요. 그런데 더 우리가 심각한 거는 축산 분야에서 장내 발효를 하거나 트림이죠.
네.
그 다음에 분뇨를 배출하는 방귀, 그 다음에 분뇨가 처리되는 과정에서 메탄이라고 하는 물질이 발생하게 됩니다.
예, 예. 네. 맞아요, 메탄.
근데 메탄은 온도를 올릴 수 있는 효과가 이산화탄소에 비해서 28배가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줄어들어야만 기후변화에 악영향을 끼치는 걸 막을 수 있다.
와.
그래서 그 연구를 하게 된 기초가 됐었죠.
그렇다면 교수님께서 개발하신 이 저탄소 한우는요, 얼만큼 많은 탄소 배출량을 좀 줄일 수 있는 건가요?
네. 전 세계에서 평균적으로 1kg 고기를 생산할 때 약 25.5kg의 온실가스가 발생이 됩니다.
네. 소고기를 생산할 때. 네.
그런데 지금 우리가 개발된 한우의 경우는 1kg 생산당 약 8.5kg에서 8.7kg 정도 나오기 때문에 엄청나게 적게 만들어지는 거죠.
3분의 1가량이 감소가 된 거래요.
네, 그렇죠. 예.
와, 대단한데요?
예. 한 마리에서 우리가 줄인다고 하면 약 7.5톤 정도의 온실가스를 줄이는 효과가 발생되는 셈이죠.
예. 그러면 이 저탄소 한우가요, 태어날 때부터 유전자가 다른 건지 아니면은 시작부터 건강하게 키우려고 뭐 식량을 주는 이런 부분에서 좀 다른 건지 좀 궁금해요.
네. 음식을 먹는다는 건 우리가 얼마든지 제어가 가능할 거고, 더 중요한 거는 그렇게 유전적으로 태어나게 만드는 것들이 훨씬 더 중요할 수 있다.
그렇죠.
이런 관점에서 연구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소한테도 저탄소 그 유전자 족보가 있네요.
네, 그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그거를, 네.
그것도 있고 또 건강하게 키우기 위해서 식량의 또 그런 과정들도 있고요.
사료도 좋은 사료가 먹어져야 되고요.
아하. 제가 직접 눈으로 볼 수 있는 뭐 저탄소 한우 뭐 농장 이런 거 있나요?
지정농장, 시범농장, 협업농장들이 있어서 거기 가시면 이러한 소들이 어떻게 컸는지, 또 농장주 입장에서는 어떤 효과가 있는지 같은 것들을 알 수 있게 되죠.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누구십니까?
예, 여기 예, 허대영 교수입니다.
아, 교수님. 근데 지금 보이는 이 한우들이 다 저탄소 한우예요?
네, 맞습니다.
굉장히 깔끔해요. 네, 굉장히 깔끔하고 뭔가 그 말은 뭐냐면 좀 건강하다는 뜻을 아마 얘기를 하는 거겠죠? 이 친구들 근데 귀에 이렇게 노란 색깔 번호표 같이 이렇게 뭐가 써 있어요. 교수님, 이건 뭐예요?
네, 이거는 그 이표라고 해가지고 소의 주민등록증입니다.
네. 그러면요, 이 저탄소 한우를 육안으로 구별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이 따로 있나요?
네, 육안으로는 구별할 수 없고요.
예.
소의 도축 정보하고 생산 정보를 가지고서 우리가 저탄소 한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우와.
주고 있습니다.
아, 지금 이거 식량이에요?
예.
이 안에 보니까 뭐가 노랑 색깔도 있고 막 그래요?
예. 예, 여기 보시면 건초도 있지만 그 루핀, 그 우리가 말한 콩, 예, 콩이 들어있고 펠렛도 들어있고, 예, 그 다음에 옥수수,
네. 콩. 네. 헬레. 아, 그래서 노랑 색깔 빛이 난 거구나.
예, 옥수수도 들어있고요.
네.
요런 건초 위주의를 저희가 자가배합을 해서 소들한테 건초 위주의 급여를 하고 있고요. 배합 사료를 별도로 좀 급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이제 개월령이 이쪽은 이제 한 15개월에서 16개월.
15개월에서 16개월?
예, 체중은 약 한 400에서 450 정도. 이렇게 해서 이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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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쭉 돌아오시면 대체적으로 체중이 한 550. 여기서 이제 3, 4개월 하면 650, 700. 이렇게 해서 이제 출하가 됩니다. 개월령을 22개월, 23개월 출하의 목표를 잡고 지금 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친구들의 맛도 원래 기존의 일반 소들하고 맛 차이가 좀 있나요?
없습니다.
없어요.
네. 육질이라든가 이러한 것들은 30개월 키운 소하고 동일하거나 좀 더 좋은 상황입니다.
네. 일단 원래는 31개월 키우는 게 보통 이제 기준이 되어 있는 거고, 여기만 단축을 시켜가지고 뭐 21개월, 뭐 24, 5개월 뭐 이렇게 하잖아요. 원래 일반 소들의 탄소 배출량보다 훨씬 더 줄어들게끔 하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그게 이곳의 기술력이잖아요.
3년 동안 이렇게 탄소를 배출하는 것보다는 2년 동안 배출하는 게 더 많이 줄어들게 되는 겁니다.
땡겨. 그게 핵심이네요. 예. 아니, 31개월이면은 24개월, 31개월. 제가 봤을 때 키로수 차이가 좀 날 것 같은데 아니에요?
네, 우수한 유전자를 이렇게 물려받았기 때문에 그러한 대물림을 통해 가지고 체구가 큰 거고요.
예. 네.
체구가 큰 거에 맞춰 가지고 맞춤 사용을 하게 됩니다.
네네네.
좀 더 영양소들이나 이런 사료, 그다음에 관리들을 잘하기 때문에 단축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잘 클 수 있게끔. 네. 일단 유전자하고 잘 클 수 있게끔 이 사료에 뭔가 프리미엄이 있었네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러면요, 사실 제가 이제 이렇게 먼 곳까지 와서 저탄소 한우도 만나보고 했는데, 하, 참 맛도 보고 하면 참 좋을 텐데, 물론 그럴 수는 없겠죠?
네. 아, 예, 맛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제가 직접 맛볼 수 있어요?
네, 맛볼 수 있습니다.
한번 외치고 가야죠. 교수님도 하셔야죠. 맛보러 가는데 기분 좋잖아요.
네, 네.
갑시다.
대박.
<laughs> 좋죠, 냄새가.
와, 이거 보세요. 마블링 보세요, 마블링. 장난 아닙니다. 아니, 그럼 이 친구들이 전부 다 지금 저탄소 한우예요?
네, 맞습니다. 자, 일단 먼저 고생하셨으니까 앉으세요.
네.
먼저 한 점 드시고 시작하시게요. 앉으세요. 이 저탄소 한우는요, 다른 소에도 그 일반 한우에 비해서 굉장히 소가 부드럽고 맛있기 때문에 소금만 살짝 찍어서 한번 맛 한번 봐보세요.
네. 네네. 소금으로만. 어떡해. 이야, 이거 보세요. 이거 보이세요, 지금?
<laughs>
일반 한우보다 맛이 저는 살짝 조금 다를 줄 알았는데 훨씬 더 깊어요.
네.
굉장히 부드럽고 풍미는 더 깊어요. 왜 이 친구를 위해서 연구를 10년간 하면서 왜 그렇게 고생을 하신 이유를 알겠네요.
그렇죠.
하트만 보내드리겠습니다. 짠!
지금 드신 거, 이 소 한 입에 제가 그 소나무 지금 세 그루를 심으신 거나 마찬가지예요.
네. 소나무 3개를요?
예, 소나무 세 그루. 의외로 소들이 배출하는 이산화탄소와 메탄가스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상상을 초월하게 많거든요.
네. 그렇죠.
예, 엄청 많아요. 이렇게 사육 월수가 짧아지게 되면은 그 월만큼 그 소들이 안 나가는 거예요.
네. 탄소 배출이 안 나가는 거죠.
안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 뒤에 보시다시피 소나무 세 그루를 심어요라고 나와 있지 않습니까?
아, 그러네.
지금 오늘 드신 걸로 다 따지면 한 30그루 정도는 심으셨어요.
<laughs> 아, 진짜 환경을 위해서 제가 그러면 일조를 했네요.
감사합니다. 환경을 위해서.
어느 일부분을요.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이왕 심을까 한 100그루는 심어야 될 거 아닙니까?
100그루 좋죠.
100그루는 심어야죠.
<laughs>
와.
이 옛말에 뼈에 붙어 있는 고기가 제일 맛있다는 말 있죠?
맛은 훨씬 더 맛있다는 거 이미 인정이고, 가격 면에서 일반 한우보다 이 정도 맛있으면 좀 더 비싸거나 아, 비육 기간이 좀 짧아서 좀 덜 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가격 면에서는 어떤가요, 부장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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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솔직히 일반 소보다 원가는 좀 비쌉니다. 저탄소 한우 소가 비싸요. 물론 모든 국민들이 아마 태주 씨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네.
탄소를 줄여야 된다는 마음에서는 전부 다 동의를 하고 계실 겁니다.
그렇죠.
근데 그를 직접 실천하고자 이렇게 소까지 저탄소 한우를 구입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가격은 그냥 일반 소고기와 똑같게 동결을 시켰습니다.
아, 그럼 남아요?
별로 안 남습니다만 그래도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아, 이거 박수 해야 되고. 아, 한 입씩이라도 같이 나눠 먹으면 좋잖아요. 자, 부채살이었습니다. 야, 이 친구는 뭐야? 야, 진짜 미쳤네.
고기가 녹는 게 아니라 태주 씨가 녹겠어요. 조심하세요. <laughs>
와.
저거를
맛있다.
지금 드셔보신 소고기가 혹시 몇 등급일까요?
못해도 투뿔은 무조건 이 맛 나와요.
아마 대부분 다 그러실 거예요.
예.
근데 놀라지 마세요. 1등급입니다. 1등급이 안 좋은 소가 아니에요. 절대 아니에요. 안 좋은 소가 아니고 1등급부터 손에 시작한다고 그렇게 사람들이 얘기를 하는데요.
그럼요.
이게 그 유전자의 힘이에요. 유전자의 힘.
아.
거의 한 50만 마리의 소 중에서 선별을 해가지고 유전자를 계속 좋은 유전자만 내려받았지 않습니까?
예. 그렇죠.
그 유전자의 힘으로 1등급인데도 불구하고 2 플러스 한우 이상의 퀄리티가 나오고 있죠.
아.
그러니까 소비자분들이 받아보실 때는 1등급 가격으로 거의 2 플러스 정도의 퀄리티의 소를 구매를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네요.
그럼요, 그럼요.
보통 이제 플라스틱 같은 경우에도 뭐 이렇게 인증 마크 같은 것들이 있잖아요.
그렇습니다.
그런 것처럼 이 저탄소 인증 마크가 또 따로 있나요?
네, 이 앞에 보시는 이 스티커가 그 마크거든요.
아, 있네.
예, 이 스티커로 인해서 이 소가 저탄소 한우라는 거를 검증을 하는 거죠.
네. 아, 요걸로 인해서요?
예, 이게 검증 스티커입니다. 교하고 산학협력을 해가지고 그 안에서 연구된 자료를 바탕으로 소를 검증을 해서 붙이는 스티커가 이 스티커입니다.
예. 요거를 꼭 확인해야겠네요.
그럼요.
맛있는 거는 다 같이 함께 해야 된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럼요.
지금 여기 세트잖아요?
네.
구성이 어떻게 돼 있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국거리는 하나씩 들어있습니다.
국거리.
아, 부장님.
네. 예.
일단은 뭐 정말 포식을 했네요.
아유, 그렇게 고맙습니다.
제가.
맛있게 드려주셔서.
근데 이런 친구들이 이렇게까지 진짜 프리미엄으로 나올 수 있기까지 스마트 공장에서 또 제조 과정들이 또 다양하다고 얘기가 들었는데 거기를 또 제가 직접 가가지고 또 볼 수도 있나요?
네. 아, 그럼요. 아, 그럼요. 충분히 가능하십니다.
아, 여기입니까?
예, 예.
예. 저기인가 보다.
아, 깨끗하죠, 아주. 아, 잠깐만, 잠깐만요. 그냥 뭐 옷 갈아입었다고 그냥 그렇게 들어가시면 안 되고요.
네.
혹시나 그 위생에 위해 요소가 들어갈 가능성이 있으니까요.
예, 예.
좀 전처리를 좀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옷 입은 게 끝이 아니에요?
<laughs> 예, 조금 좀 절차가 복잡해요.
예.
네. 네, 나오세요.
와, 야. <laughs> 와, 이거 대박이네요.
안에가 좀 춥죠?
시원해요.
예. 저기 그 햇살 기종에 따라서 이 안의 온도는 영상 15도 이상을 넘지 못하게 돼 있어요. 그리고 저 앞에 보시면 큰 전광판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네.
최대한 사람의 손이 안 가게끔 저런 식으로 해서 전광판으로 해서 오더를 받게 돼 있고요.
다 시스템 스마트로 다 바꾼 거구나.
예, 그렇죠.
자동화 시스템들이 좀 많이 이렇게 구축이 된 것 같아요. 제가 생각지도 못했던 기계들도 많이 보이고. 그러면 첫 번째가 작업이 이루어지는 곳이 어디예요?
먼저 수육을 절단해야죠.
절단, 채끝 등심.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자, 이렇게 고기가 일정한 두께로 해서 굉장히 빠른 시간 안에 나오죠.
와, 이 기계들 보세요. 이거 무슨 기계예요?
이거는 그 열성형 진공 포장기라고 하는 기계예요.
네네네.
이 장비가 진공하는 시간이 일반 진공기보다 굉장히 짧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생산성이 좋아지고요.
네네.
위생적인 문제나 또 선도나 맛이나 생산성까지 다 고려해서 어떻게 보면 저희 회사에서 가장 많이 투자를 하고 신경 쓰고 있는 부분이 지금 이 열성형 진공기고요. 이거하고 똑같은 장비가 저희 회사에 3대가 있습니다.
와우. 그럼 이렇게 진공 포장이 된 거는 며칠 정도 우리가 두고두고 먹어도 되는 거예요, 집에서?
네. 45일 정도 드셔도 되고요. 원래 실제로는 더 가요.
자, 태희 씨, 제가 아까 스마트 공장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이 앞에 있는 조그만 모니터도 거의 다른 일환인데요. 338이라는 숫자가 이 장비를 멈춰서 다시 생산하는 카운팅을 하고 있는 거예요. 계속. 오늘 생산량이 총 몇 개다. 사람이 손으로 다 기록해야 될 거를 전부 다 저희들은 예, 스마트하게 시키는 거죠, 저희들은.
스마트. 위생도 위생이고, 시간도 시간이고, 편리성도 편리성이고.
예, 예. 그렇습니다. 그러면 생산성 아주 좋습니다.
이야.
자.
지금 위에 원래 하얀색이 뭡니까?
육즙을 이렇게 흡수해주는 흡수제예요. 예.
흡수제.
이거는 전혀 인체에 무해한 성분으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전혀 걱정 안 하고 드셔도 상관없습니다.
아하.
자,
잘했습니다.
태희 씨 오늘 좀 어떠셨어요?
그냥 생각지도 못한 이 기계들과 그리고 생각지도 못했던 위생부터 시작해서 이제는 점점 더 스마트 세상으로 우리가 가고 있구나라는 거를 새삼 느꼈습니다. 아, 깜짝 놀랐어요.
오늘 와서서 이 더운 날 오셔가지고 일도 하시고 너무 고생하셨는데 고기 회사다 보니까는 뭐 고기밖에 드릴 게 없습니다.
네네. 네. 아, 어휴, 뭐야?
자, 아무것도 없어요?
네.
자, 저기 뒤에 있는 고기 보이시죠?
네네네.
예, 마음에 드시는 거 그냥 담아오십시오.
와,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예, 예.
담아오겠습니다. <laughs> 오! 내가 원하는 걸로 갈비살. <laughs> 2개. 이야, 많이 담았어요.
아유, <laughs> 어떻게 고기 맛있는 거 고르셨어요?
와, 아유, 알차네요. 오늘. 예, 맛있는 거 골랐습니다.
아, 좀 더 고르셔도 되는데.
갈비살, 그래도 이 정도면 충분합니다.
그럼 제가 명절이니까는요, 제가 저희 선물 세트 가방이 있거든요.
네.
거기다가 제가 포장을 좀 해서 드리겠습니다.
와우.
전부 다 얼음으로 다 해서 저희들이 포장을 해드리거든요.
예.
이런 식으로 해서.
와우. 대박.
미약하지만 지구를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우. 아닙니다.
<laughs> 자, 추석 잘 보내시고요.
예, 예.
예, 앞으로 더욱더 인기 있는 가수가 되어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아우, 뭐, 짧은 시간이었으면 저탄소 한우에 대해서 모든 걸 알게 도움을 주신 우리 부장님께 다시 한 번 더 제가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마지막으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하고 싶으신 말씀 있으면 부장님 한 말씀 해주세요.
네. 지구를 지키고 환경을 지키는 일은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단지 그 방법을 모를 뿐입니다, 우리들은. 우리들 먹거리부터 하나하나 신경 써서 저탄소를 실현한다면 언젠가는 우리나라도 탄소 중립으로 세계 선진국의 반열에 우뚝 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저탄소 한우 많이 이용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외쳐야겠죠?
외쳐야죠.
가치 있는 소비를 위하여!
위하여!